<clears throat> 네, 안녕하세요. 파랑나무입니다. 아침에 요거 1, 2편 올렸었는데요. 네, 지금 학교 갔다 와서 시간이 되다 보니까 한번 더 찍으려고 이렇게 켰어요. 네, 역시 당연히 여러분 아시죠? 여기 팀배틀이에요. 네, 팀배틀 아까 맵을 다 못 보여드렸는데 우토피아 있고요. 윈터 원더랜드, 헬캐슬, 엔더월드, 풀파티, 웨어하우스, 뭐라는 거지? 네, 어쨌든 뭐 이렇게 사원이나 뭐 이런, 이번에는 조금 안 보여서 맞추기가 힘든 슬렌더 프레스트를 해보겠습니다. 바로 옆에는 스카이 아일랜드고요. 저기 보면 슬렌더 맨스 파크라고 적혀있죠? 왼쪽 위에 있습니다. 예, 약간 브금도 무섭고요. 아, 다굴당하게 생겼다. 일단 해보면 알겠죠? 오, 여기 왠지 슬렌더맨 게임할 때 봤던 것 같기도 한데. 오, 오, 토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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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토니 였다. 네, 일로 오면은 아마 파란 애들 천지일 것 같은데. 네, 제가 아까 2편 때 말씀드린 기관총입니다, 이게. 예, 한 방 맞으면요 엄청나게 많이 딸고요. 엄청나게 아픕니다. 이것은 미니건 소리. 미니건 소리가 엄청나게 빠른 속도로 쏘는 것 같은 소리예요. 아, 같은 팀이 미니건이었네요. 오, 또 누군가가 살해당한. 오, 아, 너무 쉽게 말렸어요. 아, 네, 이 구멍이요 아주 쉽게 연결되는 통로인데요.
오, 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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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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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아까 분명히 저희 기지가 아주 근처에 있었거든요, 분명. 응? 오, 우와, 못 맞추기, 도망가기. 나무 사이로 도망가면 아주 총을 쏘기가 힘듭니다. 예, 이렇게 하면은, 네, 같은 팀이 아주 다 죽여줘요. 아주 쉽게. 그럼 그때 전 도망가서 그들을 기다리기만 하면 됩니다. 우와! 우와! 제가 한 명을 죽였네요? 그나마? 훗. 네, 이렇게 아주 쉽게, 오, 뭔 깜놀 시키는 노래가 가끔씩, 오, 것 같다. 온다! 온다! 왔다! 왔다! 네. 다행히 한 명은 아주 쉽게. 저 수화기 정성님은 왜 이렇게 잘하시는지. 아니라 총이 좋은 건 아닐까요? 그 미니건이? 발렸다. 오, 오호, 오호라. 오, 같은 팀. 왜 아까 나왔던 곳으로 다시, 들어왔던 곳으로 다시 나온 것 같은 기분이 들죠? 자꾸? 총알 먹었고요, 제가. 이봐요. 오.
응? 저것은 mushroom gun? Mushroom gun이라고 아주 좋은, 이거 저거는 또 redstone gun이고요. 뭐 하늘 구름이, 하늘도 어둡고 구름 색깔도, 아, 부모님 엄마 오는 것 같네요. 저 끊겠습니다. 예. 빠이빠이.